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반가 반가.
네, 랜선연합속회 속풀이, 속회에서 풀 수 있는 이 마음, 이 말을 줄여서 속풀이라 이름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을 만나게 되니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속회로 함께할 때 주님의 은혜가 우리 각자의 자리마다 충만하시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행복이 가득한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이백칠십 장을 찬양하겠습니다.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성경을 찾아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로보암이 에브라임 산지에 세겜을 건축하고 거기서 살며 또 거기서 나가서 브누엘을 건축하고
그의 마음에 스스로 이르기를 나라가 이제 다윗의 집으로 돌아가리로다.
만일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에 제사를 드리고자 하여 올라가면 이 백성의 마음이 유다 왕 된 그들의 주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서 나를 죽이고 유다의 왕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리로다 하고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하나는 베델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둔지라.
이 일이 죄가 되었으니 이는 백성들이 단까지 가서 그 하나에게 경배함이더라.
그가 또 산당들을 짓고 레위 자손 아닌 보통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고
여덟째 달 곧 그 달 열다섯째 날로 절기를 정하여 유다의 절기와 비슷하게 하고 제단에 올라가되 베델에서 그와 같이 행하여 그가 만든 송아지에게 제사를 드렸으며 그가 지은 산당의 제사장을 베델에서 세웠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자기 마음대로 정한 달 곧 여덟째 달 열다섯째 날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절기로 정하고 베델에 쌓은 제단에 올라가서 분향하였더라. 아멘. 네, 오늘은 불순종으로 인도하는 죄악 표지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가운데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의 주인공은 바로 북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인 여로보암입니다.
어, 목사님, 그런데 여로보암이 누구죠?
아, 그렇죠. 여로보암이 누군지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어, 교구에서 여로보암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목사님을 모셨습니다. 정닛시 목사님, 나와주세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로보암 왕은 여로보암 일 세입니다. 나중에 아모스 시대에 이 세가 등장하기 때문에 따로 구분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로보암 일 세는 열왕기상 십일 장에 처음 등장하는데요. 십일 장 이십육 절에 보니까 솔로몬 왕의 대적자로 등장을 합니다. 실제로 여로보암은 솔로몬 왕이 자신을 죽이려 하자 저기 멀리 애굽으로 도망을 갑니다. 그 이후에 솔로몬이 죽은 사후에 남유다가 분열이 되었을 때 바로 이 여로보암 일 세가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죠. 지난주에 살펴본 남유다의 왕은 르호보암이었습니다. 성경은 여로보암의 죄를 세 가지로 지적을 하는데요. 첫 번째, 우상숭배입니다. 여로보암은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우상숭배에 앞장섰던 왕이었습니다.
솔로몬의 가장 위대한 업적이 무엇입니까? 성전 건축이죠. 성전이 건축된 직후에 남과 북이 갈라져 버렸어요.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순식간에 예배할 처소를 잃어버린 것입니다. 여로보암 일 세는 백성들이 자신을 폐위하면 어쩌나 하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결국 베델과 단에 금송아지를 만들고 그곳에서 성전을 대체시켜 백성들로 하여금 우상 숭배할 것을 강요했던 그런 왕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로보암의 두 번째 죄는요, 영적인 질서를 무너뜨린 죄입니다. 본문 삼십일 절에 보니까 여로보암 일 세는 제사장을 아무나 세웠습니다. 본래 제사장은 누가 되어야 되죠? 예, 그렇습니다. 레위인이 되어야 합니다. 레위인 중에 성별하여 세우는 것이 바로 제사장입니다. 그런데 일반 백성 중에서 큰 돈을 바치면 레위인이 아닌 사람에게도 제사장직을 부여한 것입니다. 여로보암 왕의 이 행동은 하나님이 세우신 영적인 질서를 무시한 아주 악한 행동이었습니다. 세 번째로 여로보암의 죄는요, 자기 마음대로 절기를 바꾼 죄였어요. 하나님이 정하신 절기를 자기가 정한 생각대로 바꿔버렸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잘 보십시오. 십이 장 삼십이 절에 보니까요, 초막절의 절기를 한 달 뒤로 미뤄버렸어요. 팔월 십오일로 말이죠. 그리고 비슷하게 하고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대로 지켜야 하는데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적당히 타협하고 옳지 못한 신앙생활을 백성들에게 가르친 것입니다. 문제는 이 여로보암의 모습이 북이스라엘 악한 왕의 대표적인 상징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라는 인용 문구가 계속 붙더라는 것이죠. 북이스라엘을 불순종의 길로 걷게 한 왕, 아주 불명예스러운 이름을 가지게 한 왕, 바로 그 왕이 여로보암 일 세였습니다.
아, 진짜 정닛시 목사님이 설명하니까 여로보암이 누군지 좀 확실히 알 것 같아요.
함께 나눈 것처럼 여로보암은 이스라엘을 불순종의 길로 돌아서게 한 왕입니다. 불순종은 성경에서 말하는 대표적인 죄예요. 이런 여로보암의 모습을 통해서 어떤 묵상을 할 수 있을까요? 음, 둘 중에 아무 분이나 한번 해보시죠.
목사 먼저 할래요? 제가 먼저 할까요?
아, 먼저 하세요.
아, 네.
음.
음, 저는 비교의식을 보게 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을 다스리고 그다음에 르호보암이 남유다를 다스렸어요. 근데 여로보암이 훨씬 더 많은 지파를 다스렸거든요.
음.
북이스라엘은 열 지파였고 남유다는 두 지파였으니까.
음.
지파가 훨씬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비교하다 보니까 뭔가 계속 불안했고 그래서 자기의 그 세력을 어, 넓히기 위해 여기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 그 세겜과 브누엘에다가 이렇게 높은 장벽을 쌓아서 자기의 권력을 과시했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리고 어, 백성들이 남유다로 내려가서 예배할까봐 마음을 돌릴까봐 단과 베델에 금송아지를 두고 그 다음에 비슷한 절기를 그 날짜를 정해놓고 거기까지 내려가지 말고 너네가 거기 이 시간에 단과 베델에서 예배해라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음. 음.
근데 그 모든 것들이 어, 자꾸만 르호보암 왕하고 비교하다 보니까
음.
음,
어, 거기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불순종하게 되는 죄악까지 연결되는 거죠.
그렇죠. 음. 그래요. 비교하는 마음은 누구에게나 있는 것 같아요.
음.
어떤 상황에서 비교하는 마음이 가장 클까요?
저요.
이번에는 목사님께서?
저는 비교를 뭐, 예. 어렸을 때는 비교를 많이 했죠. 예를 들어서 어, 제가 어렸을 적에는 운동을 제가 이제 잘 못하는 편이기 때문에 그 초등학교 때 운동장에 가면은 친구들이 막 뛰어노는데 저한테는 공을 잘 안 줘요.
음.
운동을 안 해보셔가지고
아, 그죠. 아니, 공을 놓치니까.
운- 아니, 그- 그것도 그런데 이제 잘 안 좋고 그런 게 마음이 좀 상처가 된 거예요. 운동 잘하는 친구들에 대한 어떤 동경 이런 게 있어서 그래서 저는 지금 동그란 거랑 별로 친하지 않아요.
아. 음. 아.
동그란 거?
네.
그래서 절 싫어하는군요.
공. 동굴에서.
동글동글해서.
아니 그런 건 아닌데 동, 공이랑 공 같은 거죠.
<laughs>
그러니까 동그란 거, 그러니까 구기 종목 같은 건 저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아.
왜냐면 옛날에 그런 생각들, 운동 잘하는 친구들은 항상 뭐가 좀 있어 보였고, 근데 좀 운동 제가 못하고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비- 비교의식을 느끼니까 점점 그 멀어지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런 면에서.
그렇죠. 맞아요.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어, 대표적으로 우리한테 있는 비교의 마음이 뭘까 좀 고민하다가 우리 속장님들에게 좀 우리가 설문조사를 해봤어요. 제가 준비를 했어요. 네, 아, 참 준비를 했습니다. 어, 저희가 랜선 연합속회를 위해서, 어, 우리 전 교구의 속장님들께, 음, 질문을 드려봤어요. 언제 비교하는 마음이 드세요? 라고 물었는데요. 참, 어, 다양한 대답이 왔습니다. 아마 속회를 드리는 성도님들의 마음과도 유사할 것 같아서, 어, 정리해서 이 시간 좀 알려드릴게요. 어, 첫 번째는 내 삶과 다른 사람의 삶 사이에서의 오는 간격입니다. 어, 다른 사람 혹은 그 자녀들이 좋은 회사, 유명한 기업에 취직했을 때 이때 비교의식을 좀 느낀다고 해요.
음,
그리고 특히 자녀에 대한, 그리고 결혼에 대한, 그리고 취업 문제, 그리고 진학 문제 등에서 좀 차이가 날 때 좀 이런 비교가 된다고 해요.
음, 음,
어, 이 비교하니까 저도 그런 생각이 문득 드는데요. 제가, 어, 초등학교 때, 아, 사실은 국민학교 때인데, 초등학교 때, <laughs> 어, 그, 저희, 그러니까 우리 때는 주산 학원을 많이 다녔잖아요. 아마 속장님들도 많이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어, 옆집 친구랑 주산을 함께 했어요. 근데 주산 보면 이제 오 급, 사 급, 삼 급 뭐 이렇게 시험을 보는데, 어, 그 친구가 삼 급 시험을 보고 저는 혹시라도 떨어질까봐 사 급을 본 거예요. 그래서 둘 다 붙었어요.
음.
근데 엄마가 학원을 바로 끊어버렸어요.
음,
그 친구는 <laughs> 똑같이 배웠는데 삼 급을 보는데 너는 왜
음.
음,
사 급을 받냐라고 해서 어,
음.
음,
그날부터 주산학원을 끊고 아, 되게 그래서 좀 아픈,
음.
음.
아, 이 비교에 대한 아픔의 마음이 있어요.
지금이라도 다시 다니셨을 것 같은데.
아니요, 지금 주산은 이제 뛰었습니다. 더 이상.
어머니 영상 보실 때
아니, 아닙니다. 어, 주산, 아, 아닙니다.
영상 편지 한번 하시죠.
아닙니다. 주산은 이제 더 이상 안 하는 걸로.
어머니 이제 주산을 잘할 수 있습니다.
<laughs> 시켜주십시오.
어머니 이제 충분히
아.
한번 보게 해주십시오.
주산을 할 자격이 됩니다. 저에게는.
어, 세 번째는요, 막연한 부러움, 또 상대적으로 다른 사람의 삶이 좀 쉬워 보일 때,
아, 막연한 음,
뭐라고요?
그냥 좀 어렵지 않고 쉬워 보일 때
아, 쉬워 보인다. 쉬워 보인다.
음,
라는 얘기를 좀 하셨어요. 그러면서 누구는 일하지 않고 소박하지만
음,
음.
시골에서 여유로운 삶을 사는데 나는 손주 육아에다가 또, 또 식사도 좀 준비해야 되고 막 이렇게 되게 치열하게 삶을 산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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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힘드시네요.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들을 좀 하셔서 아, 좀, 좀 마음이 좀 아팠습니다. 그리고, 어, 믿음의 정도 때문에 아, 의외로 이 부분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음,
믿음의 정도의 차이를 우리 속장님들이 많이 느끼고 있다는 거죠.
아,
어, 첫 번째는 믿음이 좋은 사람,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사람을 보면 비교가 된다
음.
음,
라고 얘기를 하셨고요. 또 다른 사람의 남편, 또 자녀들의 믿음의 가정을 이루어서, 어, 신앙생활을 굉장히 순탄하게 하고 어, 행복해 보이는 모습을 보면 아, 나 혼자 되게 고분, 고군분투하고 있는 신앙의 모습이 되게 비교가 돼서 좀 비참하다라는 생각들을 하셨다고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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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그리고 다른 성도 가정의 자녀들이 믿음의 사람과 결혼해서 되게 예쁘게, 어, 가정을
아.
음, 음,
이루는 모습을 보면 아, 참 비교가 된다라는 얘기를 하셨답니다.
아,
불순종의 길로 가는 죄악 표지판 첫 번째는 바로 이 비교의식입니다. 여로보암 왕도 비교하는 마음이 커지다 보니까 결국 하지 말아야 할 우상숭배를 하게 된 것이죠. 비교의식이 계속 강해지면 결국 우리는 하지 말아야 할 죄에 우리의 손을 뻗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세상 물질에, 그리고 권력에, 그리고 인맥에 자꾸만 의존하게 되는 거죠. 결국 그것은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듭니다. 어, 담임 목사님이 늘 얘기하시죠. 비, 비교하면 비참해지고 또 교, 교만해진다. 결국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이 불순종의 길을 걷게 되는 거라는 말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비교의식을 발견하고 주님 앞에 내려놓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어, 자, 이제 또 우리가 여로보암 왕을 통해 볼 수 있는 모습이 뭐가 있을까요?
이번엔 목사님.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여로보암 왕을 묵상하면서 느낀 게 참 여로보암 왕이 좀 자신의 백성들의 상태를 정말 잘 알고 있었다는 생각이 많이 든 게, 사람이라는 게 편리한 걸 좋아하잖아요. 예, 베델이라, 베델이란 장소가 예루살렘하고 멀진 않았지만 어쨌든 간에 자기 백성들이 더 가까운 쪽에 가서 예배를 드리면은 더 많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베델에다가 금송아지를 만들어 둔 거잖아요.
음,
아니나 다를까
음,
음.
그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예루살렘에 내려가지 않고 베델에 들었잖아요.
그쵸.
사실 어떻게 보면 여로보암도 나쁘긴 하지만 그 당시에 백성들도 그런 좀 편리주의랄까요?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에 내려가면 되는데, 물론 왕이 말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더 가까우니까 조금이라도 지척이라도 가까운 곳에서 예배를 드리고 그런 것을 볼 때 어떻게 보면 지금 코로나 상황에서 어떻게 우리가 계속 온라인 예배를 드리면서도 우리가 스스로 나태해지는 부분이 있잖아요.
음, 음,
더 편리해지는 상황에서 그런 게 좀 생각이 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여로보암 왕은 백성들이 그렇게 편만하게 백성들 안에 있었던 편리주의에 어떻게 좀 그런 거를 잘 알고 있지 않았을까, 그런
아.
음,
생각이 좀, 네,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우상숭배를 하는 것과는 좀 맞지 않지만 이 부분을 우리가 지금 드리고 있는 이 온라인 예배, 비대면 예배로 좀 빗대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온라인 예배 어떻게 할까요? 백성들 마음속에 있었던 이 편리주의적인 생각은 아, 우리들에게도 좀 있는 것 같은데, 그쵸?
음, 네, 맞아요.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음.
뭐 저희 가족 얘기를 잠깐 해서 죄송한데, 저희 아버지가 옛날에 안전관리사를 하셨었어요.
음.
근데 아버지가 뭐 일에 대해서 많이는 얘기는 안 하셨는데 한 가지 얘기한 부분이, 지금 저희가 이제 테이블을 이렇게 놓고서 하긴 하는데 테이블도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잖아요.
음. 음.
다 이유가 있대요. 사람이라는 게 조금이라도 이동할 때 단거리를 가고 싶어 한대.
음.
그러니까 짧은 거리를 이동하고 싶어 한대. 그래서 모퉁이나 이런 데는 절대로 각진 테이블이나 이런 걸 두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왜냐면은 짧은 거리를 가다가 이렇게 찍혀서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음.
음.
항상 그 안전에 유의할 때는 어, 각진 거나 이런 걸 두지 말라. 왜냐면 사람은 항상 단거리를 가고 싶어 하기 때문에. 근데 그런 마음이 우리 안에는 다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온라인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온라인 예배를 드리지만 편해지는 거죠.
그쵸. 음.
저도 이제 성도님 얘기를 들어보면은 처음에는 이제 정장을 입고 앉았다가 어느 순간에 상의만 정장이 되는 거죠.
그쵸. 어, 맞아요.
하의는 잠옷을 입고 상의만 정장을 입고, 아 진짜 실제로.
어, 맞아요.
그러다 어느 순간에는 이제 몸이 이제 틀어지는 거죠.
어.
이제 물도 마시고 오고 어느 순간에는 이제 누워서 드리고 있다.
그쵸. 음.
자기 누워서 예배를 드리고 있다는 걸 볼 때, 어, 우리 안에는 누구나 그런 편리주의 쪽으로 편리한 거를 원하는 마음이 있는데 그거를 좀 잡아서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복종시켜야 되는 부분이 있다는 거죠.
아, 그쵸. 어. 그치.
이제 대면 예배도 어쨌든 간에 열려, 열리게 됐고, 우리 안양교회는 또 시설도 잘 돼 있고 안전거리를, 사회적 거리를 유지할 수 있는 상황이 잘 되기 때문에 어, 몸을 쳐서 좀 복종시켜야 될 필요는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그런 것도 있죠. 예, 어려운 상황 속에서 온라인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는 분들이 있긴 하지만 어, 그래서 어떻게든지 우리는 좀 편리주의를 내 안에 피 속에 그 잔뜩 흐르고 있는 그 게으름과 <laughs> 편리주의를 좀 극복을 하고 좀, 어, 자신의 육체를 복종시켜서 주님 앞에 좀 갖다 놓는, 몸과 마음을 좀 주님 앞에 갖다 놓는 이런 극복해야 될 부분들이 분명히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네. 음.
그러니까 목사님 말씀처럼
좀 해보게 됩니다.
음.
직업상 때문에 뭐 직업적으로 고위험군에 있거나 아니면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몸이 편찮으신 분들,
음.
음.
정말 부득이하게 예배하실 수 없는 현장에 오기 어려우신 분들이 있어요.
음. 음.
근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게 신앙은 그래도 어려운 길을 택하는 거.
음.
저도
그쵸.
음.
제일 걱정인 게 뭐 코로나 상황 다 물러가고 정말 현장에 와도 아무렇지 않을 그때에도 좀 날씨가 조금 궂으면 어, 온라인으로도 예배하면 되는데,
음. 음. 음.
맞아. 음.
어, 좀 몸 아프면 그냥 집에서 예배하면 되는데
네.
음.
이렇게 바뀌어버릴까 봐 그게 참 염려가 되더라고요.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예배라는 게 어떤 공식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음.
뭐 집에서 드리는, 온라인으로 드리고 현장에서 드리는 공식이 있는 게 아닌데 지금 온라인 예배를 드린다고 내 머릿속에 공식처럼 입력이 돼서 그렇게 살아가는 게 하나님 보시기에는 어떻게 보면 아름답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마음을 드려야 되는데 일단 몸하고 마음이 연결돼 있는데 자꾸 몸은 편한 쪽으로 흘러가고 마음도 그렇게 가면 결과적으로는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예배가 과연 될 수 있을까?
그쵸. 음. 음. 음.
그 부분은 우리가 좀 고민을 해보고 기도해봐야 되는 것
그래요. 음.
그냥 오늘 말씀하고 조금 접목해
같아요.
음.
보면 뭔가 상황을 선택해야 할 때 다 편한 것만 받는 게 아니라
음, 그렇죠.
그치.
어렵더라도 조금 어려운 걸
음.
가야지.
선택하고
그렇죠.
음.
뭐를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실까
음,
음.
생각하면 어려운 것도 기쁨으로 선택할 수 있지 않을까
맞아요.
그쵸.
그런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네. 어, 여로보암과 그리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도 이 편리주의에 대해서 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참 적용할 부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무엇보다 안타까운 건, 어, 여로보암이 이런 비교의식 그리고 편리주의 이거를 쫓다 보니까 교만해졌다라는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그 우상 숭배를 주도한 게 된 거죠.
맞아요.
또 레위 지파가 아니면 제사를 지내지 말라고 했잖아요.
음,
근데 일반 백성을 택해서 제사까지 지켜요.
그것도 편리한 거죠.
그럼요.
사실은 그것도 편리한
아, 그치. 쉬,
어,
거죠.
쉬운 길 택하고.
쉬운 길을 택한 거죠.
그러니까요. 그리고 나중에는 이 예배 집례를 또 자기가 해버리는 그런 행동을 보이게 됩니다.
음,
아, 그야말로 교만의 끝을 달린 모습이 바로 여로보암에게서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음,
어, 순종의 반대말은 불순종이 아니라 교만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음,
불순종의 길에 이르는 제약 표지판을 따라 살던 이 여로보암은 결국 하나님 앞에서 교만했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불순종의 길, 그리고 비교의식, 그리고 편의, 편리주의를 벗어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순종과 겸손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음.
아멘.
아멘.
이 시간 함께 나눈 말씀을 가지고 잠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로보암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비교의식과 편리주의에 대해서 좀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안에 비교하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우리 안에 편리를 찾는 모습들, 이 시간 다 하나님 앞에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 스스로가 깨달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모습을 허락해 달라고 우리 시간 주여 믿습니다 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함께하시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여로보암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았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비교의식과 우리 안에 있는 편리주의가 하나님 사라지고 오직 주님 안에서 온전한 예배를 세워나가고 순종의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귀한 믿음의 모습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말뿐이 아닌 행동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믿음의 모습을 통하여서 더 큰 하나님을 만나고 체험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크신 은혜 기억하며 나아가오니 주여 오셔가지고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여로보암을 통하여서 비교의식과 편리주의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도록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이제 우리가 비교하지 않겠습니다. 우리가 편리를 쫓아가지 않겠습니다.
예.
말씀을 통하여 함께 결단하오니 이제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드리며 사랑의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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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함께 헌금 찬송 이백팔십팔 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부르실 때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안양교회 온라인 헌금 계좌로 입금하셔도 좋고 개별적으로 모아두셨다가 교회에 직접 내셔도 됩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늘 영원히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랜선연합속회 속풀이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